안녕하세요. 하모니카 김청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음도가 들어간 간단한 동요 곰 세 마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4분의 4박자, 4분의 4박자, 12마디 곡으로 세 번째 줄 맨 끝, 맨 끝 세 번째 마디에 고음도가 포함되어 있는 곡입니다. 여기 점 찍혀 있는 부분이 고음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C도, 중음 C, 고음도를 한번 배워봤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악보를 보시고 천천히 계이름으로 노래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천천히 읽어 드릴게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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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미, 도, 솔, 솔, 미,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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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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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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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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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도, 솔, 도, 솔, 미, 레, 도. 자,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곡이시죠? 자, 이 곡은 이렇게 4분음표와 8분음표 그리고 쉼표로 이루어져 있는 곡입니다. 자, 4분음표, 8분음표 두 개, 이렇게.
자, 이렇게 8분음표 두 개가 나오고 4분음표, 8분음표 두 개가 나오고 4분음표가 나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이 줄은 모두 4분음표. 자, 그리고 이 부분은 8분음표 4개가 연속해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딴, 따다, 딴, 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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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똑같이 미, 솔, 솔, 미, 도. 자, 이 부분은 따다단, 따다단. 그래서 솔, 솔, 미, 솔, 솔, 미. 이렇게 불러주셔야 되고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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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한 박자씩 솔, 솔, 미, 도, 솔, 솔, 솔 쉬고 솔, 솔, 미, 도, 솔, 솔, 솔 쉬고 솔, 솔, 미, 도. 그 다음에 이 부분은 8분음표 4개를 연속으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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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쉬고 도, 솔, 도, 솔, 미, 레, 도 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계이름으로 노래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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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미, 도, 솔, 솔, 미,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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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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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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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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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도, 솔, 도, 솔, 미, 레, 도. 그러면 제가 하모니카로 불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은 분음음이 연속해서 계속 나오므로 한 마디씩 한 마디씩 호흡을 끊는 게 좋습니다. 8분음표 부분은 배우신 대로 8분음표 하나의 박자를 충분히 길게 두 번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8분음표 뒤에 나오는 이 4분음표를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솔, 솔, 미 끊고 살짝 끊고 솔, 솔, 미 살짝 끊어서 불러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계명창을 한 번만 더 하고 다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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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미, 도, 솔, 솔, 미, 솔, 솔, 미, 도, 도, 도. 자, 이 부분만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천천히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두 번째 줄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줄은 두 마디를 연주하고 살짝 끊고, 그리고 두 마디를 연주하고 살짝 끊고 이렇게 연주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줄도 거의 다 부는 음이기 때문에 하모니카를 입에서 떼지 마시고 음을 이동해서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명으로 한번 읽고 제가 좀 불러보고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솔, 솔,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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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솔, 솔, 솔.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세 번째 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줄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는 솔, 솔, 미, 도는 솔에서 불면서 왼쪽 방향 낮은 음 쪽으로 내려오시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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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이 부분은 반박자를 연속해서 4번 연주를 하는데 호흡이 끊기지 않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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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까지 이렇게 이어서 불러주셔야 합니다. 호흡을 하나씩 끊어서 4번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길게 이어서 불러주세요. 호흡을 길게 길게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계이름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솔, 솔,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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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전에 한번 끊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하모니카로 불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마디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마디에 고음도가 있습니다. 자, 고음도는 중음 라의 오른쪽 옆 홀입니다. 자, 그리고 솔에서 불면서 1cm 정도 가시면 고음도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솔도도 연습을 해봤고요. 자, 그래서 여기 중음 솔에서 불면서 1cm 정도 이동해서 도를 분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1cm 이동하셔가지고 중음 솔을 불러주시고 똑같이 한 번 더 도 솔을 불러주시고 다음에 미, 레, 도 한 박자씩 그래서 낮은 음쪽으로 내려와서 도에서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도 한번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네, 이렇게 중음 솔에서 오른쪽 칸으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음이 고음 도입니다. 자, 그래서 도솔, 도솔을 하실 때는 이렇게 하모니카를 오른쪽, 왼쪽 이렇게 번갈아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도에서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왼쪽으로. 이때 입을 떼시면서 네, 이렇게 하시면 정확한 음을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하모니카에 입을 댄 상태로 이동해 주시고, 자, 그리고 계이름으로 한번 읽어본 다음에 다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이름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솔, 도, 솔, 미, 레, 도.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천천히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같이 연주해 보세요. 하나, 둘, 시작. 자, 그러면 반주와 함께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번 영상에서는 고음 도가 들어간 연습곡 곰 세 마리를 불어보았습니다. 이 곡을 통하여 고음 도의 자리를 확실히 익히시면 고음 도가 들어가는 다른 곡도 잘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꾸준히 반복해서 연습해 주세요. 그럼 한 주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